다음, 점프. 으, 내려와. 체트 펀치. 두두두두두. 그렇다고 왜 때려? 타야겠다. 왜 그러니까 왜 때리다고. 휴. 딸타, 딸타. 휴. 내가 만든 로봇. 뭐, 뭐. 죄취야. 와, 완전 신기하다. 어떻게 한 거야? 우선 쟤를 진정시켜야겠다. 더블 일렉트릭 왕성지.
야, 티라노 너 충치 있더라.
진짜? 아, 냄새 지독하다. 죄취야, 이빨 닦고 갈게. 치카치카. 펭귄, 펭귄, 펭귄. 얘들아, 빨리 죽고 와. 또, 태양에 그리고, 그러니까 태양인데 왜 지키고, 팽창 상태 가는 거야? 팽투 지금 옆에 있어. 펭귄 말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빨리 잠이나 자야겠다.
사우라랑 마음대로 모험을 떠난다.
난 모험을 떠난다. 그 앙키오 인형 빌려줘. 안 돼, 내 소중한 인형이야. 앙키오 인형은 아주 귀여워. 잘 때 편해. 그러니까 토닥토닥 해줘야 돼. 그래야 잠이. 노래 탐험하면 더 가까이 할 것 같지 않아요? 응, 그래요. 그래요. 어쩔 건데? 응. 네, 그냥 모험을 망쳐야지 뭐. 그것도 모르다니. 응, 빨리, 빨리 저쪽을 주면. 아니, 저쪽으로 가기 저쪽이 아니야.
아니, 아니. 너와 나의 체스
나와야 채트판. 빵이다. 여기 공격이 있어. 진짜. 흐흐. 나도 돌아가야겠어. 꾼.
목소리 좀 크게.
응. 그, 채트,
더 크게, 목소리.
안 돼요. 왜요? 신기, 신기, 신기방기. 그건 방귀? 부, 그러니까,
이제 체스 시작.
진짜, 어? 마이 하나 움직였잖아. 막아야 돼. 어?
아, 나 움직이기 싫어.
나는 아직 움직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맞다. 내가 말이었지? 빨리 해.
움직인다. 이자.
그거. 야.
움직이기. 좋아, 나 움직인다. 하나, 둘, 셋, 토복.
좋아. 하. 하나를 먹지. 말 좀 해.
아니, 이러면 안 돼. 대각도. 아니, 이쪽까지 못 가네.
호호. 아, 못 가고. 아, 가서 먹어버려야겠어. 야, 생각 좀 빨리 해.
한 시간 뒤. 우리가 이겼다. 아, 우리가 졌다. 자, 응, 우리가 툭툭을 타도 타는데 왜 툭툭을 왜 모험해? 휴, 잠도 못 자겠다. 우리 호부인가? 왜 모험을 하고 다니지?
목소리 좀 크게.
람보 그러게 말이야. 어부바. 터벅터벅터벅터벅.
좀 있으면 끝나요.
하나, 둘, 셋. 날 떨치는 게 목적이었고. 구독, 좋아요 꾹꾹. 구독, 좋아요 꾹꾹.